어제 밤이었어요. 아내가 말했죠. 여보, 분리수거 오늘은 꼭 같이 하자. 남편은 짧게 대답합니다. 내일 아침에 할게. 그 한마디에 아내는 톡 쏘듯 말해요. 아, 늘 내일이라면서 결국 내가 다 하잖아. 남편은 말없이 거실로 나가버립니다. 아내는 혼잣말처럼 중얼이죠. 왜 이렇게 대화가 안 돼? 이렇게 둘은 서로 말없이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이게 뭐 대단한 문제는 아니었는데 왜 이렇게 서운하고 지칠까요? 사실 이건 단순한 분리수거 문제가 아니에요. 함께 살아가고 있는 느낌이 들고 싶은 아내의 마음과 조용히 지나가고 싶은 남편의 마음이 충돌한 거죠. 아내는 대화로 관계를 회복하고 싶어 합니다. 지금이라도 말하면 괜찮아질 거야. 그런 마음으로 말을 꺼내요. 하지만 남편은 불편합니다. 또 비난하겠지? 또 싸우겠지? 예전 다툼이 떠올라 입을 다물고 말죠. 이렇게 아내는 무시당했다고 느끼고 남편은 또 지적당했다 이렇게 느끼면서 대화는 점점 피곤한 일이 됩니다. 남편은 말이 없지만 마음이 없는 건 아닙니다. 그 아내도 하고 싶은 말이 많아요. 나도 힘들고 나도 생각이 있어. 근데 말하면 또 상처 줄까 봐. 그래서 말 대신 회피를 선택합니다. 상대방을 위한 배려라고 생각을 하죠. 한편 아내는 말할수록 점점 외로워집니다. 자신만 계속 애쓰고 있다는 그런 느낌. 왜 나만 노력하지? 왜 내 말을 안 들어주는 거야? 이렇게 서로 사랑하면서도 소통 방식의 차이 때문에 오해가 상처로 변해갑니다. 이런 흐름은 한두 번 겪고 끝나지 않아요. 매번 반복됩니다. 아내가 목소리를 높이면 남편은 더 단단히 침묵하고 그럴수록 아내는 더 강하게 말하게 됩니다. 나는 진심으로 말한 건데 남편은 지적당한다고 느꼈던 거죠. 이렇게 서로의 반응이 서로를 더 멀게 만드는 구조가 됩니다. 그리고 결국 두 사람 모두 입을 다물게 돼요. 서로에게 더 이상 기대하지 않게 되는 것. 그게 진짜 거리감의 시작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 흐름을 바꿀 수 있을까요? 먼저 아내가 한 발 물러서 봅니다. 비난이 아닌 감정을 말하는 거예요. 당신이 싸움을 피하려는 거 나도 알아. 근데 나도 혼자가 아니라 그냥 같이 있는 느낌을 받고 싶었어. 말투 하나만 달라져도 상대방의 방어가 사라집니다. 남편도 용기를 낼 수 있어야 해요. 완벽한 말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내가 그동안 말 안 한 게 당신 마음을 아프게 했던 것 같아. 이번엔 나도 말해볼게. 나도 사실 좀 힘들었어. 이 두 문장만 오가도 분위기는 바뀝니다. 대화가 아니라 감정을 주고받는 순간이 되거든요.
중요한 건 항상 아내만 말하고 남편만 피하는 건 아니에요. 어떤 날은 남편이 말을 걸고 아내가 듣기 싫어할 때도 있죠. 사람 마음은 그때그때 달라지니까 고정된 역할은 없고 상황은 계속 바뀌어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건 누가 옳은지 이걸 따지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사람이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를 알아차리고 거기에 내가 어떻게 반응해 줄 수 있느냐예요. 말을 잘하는 것보다 감정을 주고받는 그 순간이 부부를 다시 연결해주는 진짜 대화가 됩니다. 결국 문제는 말이 아니라 말에 담긴 마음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거예요. 아내도 사랑받고 싶을 거고 남편도 상처받고 싶지 않을 거잖아요. 그 마음을 서로 알아주기만 해도 대화는 싸움이 아니라 연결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다행히 그 연결을 도와주는 방법은 있어요. 조금의 용기, 그리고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이나 말하는 순서처럼 작지만 효과적인 대화의 기술들이 우리 사이를 바꿔줄 수 있어요. 혹시 요즘 말을 꺼내는 것도 듣는 것도 괜히 부담스럽게 느껴지세요? 그래서 피하게 되고 서운함은 쌓이고 이제 뭐가 문제였는지도 잘 모르겠고요. 그럴 땐 지금 우리 대화가 어디서부터 엇갈리는지 1대1 무료 소통 상담에서 말투, 감정 표현, 반응 습관까지 함께 점검해 드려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신청해 보세요. 아래 고정 댓글에 신청 링크 남겨둘게요. 지금 말보다 마음이 닿는 대화를 우리 같이 시작해봐요. 감사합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기다리고 있을게요.